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우리 주말에 수행평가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우리 한번 힘내가지고 5개의 중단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면은 여러분들 정지해가지고 적고 또 소리가 만약에 작으면 크게 해서 우리 수행평가 채워가도록 할게요. 수행평가는 1단원 5개의 중단원 마무리 평가로 우리가 기본이랑 표준, 발전은 안 하고요. 그래서 1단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페이지 36쪽에서 1번부터 15번까지가 되겠네요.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자, 거듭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거꾸로 가라고 했죠. 자, 1번. 근을 x라고 했을 때 세제곱근 마이너스 125. 홀수일 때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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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점이 한 개면 실근도 하나라고 했어요. 그래서 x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125고 마이너스 5의 세제곱이므로 이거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2번 81의 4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x 4제곱 81 얘는 이런 식으로 우함수면 두 개가 만나지면서 두 개, 한 개, 0개라고 했죠. 그래서 근이 x는 풀마 4제곱근 81분의 1 81은 3분의 1의 4제곱이니까 이렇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듭제곱근의 성질이에요. 거듭제곱근의 성질, 우리가 AB 안에 있는 그 안에 양수고 MN이 자연수일 때 이렇게 묶어질 수가 있고 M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고 MN 바깥에서 곱해진다 라는 거 기억이 나죠? 그러면 이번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이 중간중간에 물을 좀 마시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 땐 정지하고 물 꼭 마시세요. 자, 여기서는 3, 3으로 묶어주면 3, 3 곱하기 72죠. 자, 72는 3, 24, 2, 8, 2, 4, 조금 잘못했네요. 잠시만요. 72는 2, 36이죠. 32, 3, 4, 2, 2로 총 3이 이거를 포함해서 3개니까 3의 세제곱, 2가 3개니까 얘는 3 곱하기 2의 세제곱으로 묶여져서 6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묶여서 할 수가 있다. 2번 4, 4가 같으니까 4로 묶여서 4분의 2500 그러면 4로 나눠주면 4, 6에 24, 12, 8, 25가 돼가지고 4제곱근 625로 5의 4제곱이 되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3은 이 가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2의 제곱 3 그러면 6, 2의 6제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소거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4번 요거랑 요거가 바깥에서 곱해진다라고 했어요. 바깥에서. 그러면 9, 512인데 512는 2의 9제곱이니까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지수확장을 배웠는데요. 지수가 0이면 1, 마이너스 n이면 역수, nm은 n제곱근 m제곱, n분의 1, n제곱근 m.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밑이 같다는 전제하에 묶어줄 수가 있었죠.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1. 그러면 2의 1이니까 이거 되고 4. 우리가 나눗셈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빼준다고 그랬죠? 3분의 4 빼기 마이너스 6분의 1. 3분의 4, 6분의 1이죠. 그러면 4, 6, 2, 2 곱하니까 9가 되고 2의 제곱 2분의 3, 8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겉에서 곱해주는 거죠. 루트 16, 3의 4, 81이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 법칙이 가능해서 루트 6, 그러면 루트 2, 루트 3이죠. 그러면 3의 제곱, 3의 2 곱하기 3, 그래서 3의 6제곱이니까, 아, 3의 6제곱이 아니죠. 2의 6제곱이죠. 2가 되겠네요. 3의 제곱, 2의 6제곱이니까 64 곱하기 9, 64 곱하기 9는 4, 9, 36, 54, 576이 된다 라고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는 어떻게 나왔냐면요. ax n제곱에서 이 x가 포인트였다라는 거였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로그 5x는 2, 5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5의 제곱은 25, 로그 x 2루트 2, 2분의 1, x를 올리면 x 2분의 1제곱이 2루트 2인데 지금 2루트 2를 2의 거듭제곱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요. 지수 법칙에 의해 2의 2분의 3이니까 여기서 양변에 2를 곱해줌으로써 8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x가 8이 된다. 자, 그 다음으로 이것도 로그 x가 마이너스 4는 10을 올리면 마이너스 4인데 x 4제곱이 역수니까 만분의 1이 된다.
세제곱근 100분의 1 x라고 했는데 지금 이게 생략된 거는 상용로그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10의 거듭제곱을 해주면 천천히 세제곱근 100의 역수고 얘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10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니까 10의 3분의 2 마이너스 1이 돼서 10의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죠. 3분의 2로 계산이 돼서 x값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로그의 연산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밑의 변환으로 밑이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분모, 분자로 올릴 수가 있고 진수의 값으로 더하기, 나누기를 빼기, 이 실수배를 앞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5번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5번을 보면은 로그 0.25는 4분의 1이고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로그 3의 2분의 1제곱, 3의 1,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분의 2분의 3, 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우리 여기서 더하기는 진수의 곱셈으로 이렇게 줄일 수가 있죠. 1이 된다. 2 로그 루트 10 로그 100은 위로 올라가면서 루트 10의 제곱이 되고요. 로그 100, 10 로그 100이죠. 그러면 로그 100분의 10이 돼서 10분의 1로 되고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계산이 조금 오류가 있거나 그런 부분 얘기해주면 선생님이 소소하게 상품을 제일 첫 번째로 말한 친구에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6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6번. 이제 거듭제곱근의 우리가 계산인데요. 이거를 조금 많이 어려웠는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근호 안에 있는 값을 같게끔 해서 문자식처럼 문자를 계산해 줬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번 3의 세제곱근 2, 4제곱근 4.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줬냐면요. 여기서 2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2랑 3을 자리를 바꿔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2죠. 2의 제곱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얘는 3 세제곱근 2, 세제곱근이니까 3과 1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어서 4 세제곱근 2가 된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2번은 세제곱근 81, 16, 자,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 맞춰줘야겠죠? 자, 81은 3의 4제곱이라고 했고요. 또 여기에서 6은 2의 4제곱 곱하기 3의 6제곱. 뭔가 느낌적으로 세제곱근 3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3 곱하기 1이니까 나간다고 했을 때 세제곱근 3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얘는 약분이 2로 되니까 이렇게 되고 안에 있는 값이 같기 때문에 안에서 곱해질 수가 있었죠. 그쵸? 4 곱하기 6, 8 세제곱근 3. 근데 얘는 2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하면 2의 세제곱으로 또 나갈 수가 있겠네요. 세제곱근 3, 2, 세제곱근 3, 8, 세제곱근 3. 따라서 얘네들을 계산을 해주면 9 세제곱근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모르는 게 있으면 학교 와서 뭐 질문을 바라면 뭐 수업 시간에 우리 피드백 시간에 뭐 가볍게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으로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 세제곱근 마이너스 5의 세제곱. 자, 그러면은 여기서 2랑 3을 바꿀 수가 있고요. 계산이 사라지고 이렇게 이렇게 같은 값으로 생략될 수가 있고 3의 세제곱이니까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15가 되네요. 그럼 4번으로 갈게요. 4번은 조금 헷갈리겠다. 다시. 자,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 하면 얘 5제곱 제곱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면서 4가 되고 얘는 나누기 세제곱근 2에 세제곱 2로 쪼갤 수가 있어서 얘가 이렇게 사라지면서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나누기 얘는 2의 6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으로 나오고 또 3, 3으로 같아서 4 나누기 2 나누기 2가 되기 때문에 얘를 계산해주면 여러분들 계산이 조금 오류가 있네요. 4 받고 여기서 2의 제곱이죠. 여기 제곱이 살아있고 하니까 곱하기로 바뀔 때 역수가 돼서 n분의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7번으로 넘어갈게요. 자연수가 되도록 해보자. 2의 6제곱에 마이너스 n분의 1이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n분의 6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요 녀석이 어떻게 돼야 돼요? n이 6의 약수에 마이너스를 곱한 거로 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3 이렇게 되니까 사라지면서 2 6제곱 이렇게 해주면서 2의 세제곱 2의 제곱 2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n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할게요. 자, 그럼 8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우리가 곱셈 공식을 사용해 줘야 되는데요. n은 x, 2, x 마이너스 1이 돼서 9, x, x가 되고 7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얘는 7이 되는 거고요. 이 녀석은 얘를 세 번을 곱한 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세 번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3ab a 더하기 b로 계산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볼게요. X 2분의 3, x 마이너스 2분의 3은 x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3, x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 할 수 있죠. 그러면 얘가 3이니까 3의 세제곱 3, 3, 27, 9, 얘는 18이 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8번은 18이 된다. 여러분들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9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9번. 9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역수로 하는 게 아니라 분모 분자에 똑같은 값을 곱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 똑같이 ax를 곱해주면 이렇게 분배 법칙이 되면서 x가 두 개인 2x 0제곱 0제곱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크로스 크로스에서 곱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2항 2항 해주면 7이 ax니까 얘를 두 번 곱한 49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 로그에서 밑은 0보다 커야 되고요. 1이 돼선 안 되고 진수는 0보다 커야 된다고 배웠었습니다. 로그 x 빼기 2, 6 빼기 x, x 이거를 만족하고 이렇게 돼야 된다 했죠? 그러면 x는 2보다 크고 x는 3이 아니면서 x가 6보다 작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될 수 있는 거는 4, 5 두 개밖에 되지 않겠죠. 10번은 두 개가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우리 5개만 하면 1단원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봅시다. 자, 첫 번째로는 8에 27이죠. 그러면 3 로그 3 약분을 하면 6분의 9, 2분의 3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얘랑 얘를 자리를 바꿔줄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둘의 자리를 바꿔주면 1이 되니까 2분의 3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B. 얘는 나눗셈이니까 역수를 곱해주는 거죠. 역수. 자, 25든 125든 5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니까 로그 5, 5의 5제곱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C로 갈게요. C. 64는 8의 제곱이니까 생략되면서 2가 되고 2의 2분의 1의 2니까 2가 역수로 내려간 거죠.
얘는 1이 되고 답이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B가 뭘 구하는 거냐면 B가 가장 크죠. 그래서 B가 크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을 해볼게요. 12번. 지금 밑이 다 10으로 같기 때문에 진수끼리 곱으로 묶어줄 수가 있죠. 그러면은 2, 3, 3, 4, 4, 5. 자, 여러분들 이거 문제 썼을 때 이렇게 번호 꼭 쓰는 거 잊지 마세요. 로그 1023, 1024. 우리가 교과서에서 무엇을 배웠냐면 밑변환 공식을 통해서 이렇게 가로로 취해지고 이렇게 세로로 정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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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남는 거가 있고요. 1024고 얘는 2의 10제곱이므로 앞으로 내려오면서 로그 10이 되고 얘가 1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으로 갈게요. 13번은 A와 B로 표현을 하라라는 거죠. 쪼개라는 거네요. 얘 제곱 3 제곱 로그 5의 3. 얘는 A고 얘는 B가 돼서 2A 더하기 B. 이건 단순 계산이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로 하니까 얘가 B고 A가 되기 때문에 3B 빼기 A가 되겠습니다. 3B 빼기 A. 자, 그 다음에 로그 6, 72. 얘는 6이 없으니까 5로 밑에 변환할게요. 로그 5, 2, 로그 5, 3, 72는 2, 36, 2, 18, 3, 3이죠.
얘는 A고 얘는 B. 3 로그 5 2랑 2 로그 5 3으로 쪼개지네요. 그래서 A, 2B, A 더하기 B, 그 다음에 3A 더하기 2B로 이렇게 쪼개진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번. 로그 3의 16분의 9 이렇게 뺄셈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의 2의 4제곱이니까 2, 4 로그 3, 2가 되고 지금 로그 3, 2가 아, 이거는 잠깐만요. 5니까 얘도 안 되겠네요. 얘도 밑철 변환을 해줘야겠네요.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로그 3의 16분의 9는 로그 5의 3, 로그 5의 16분의 9가 되고 는 B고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고 5의 2의 4제곱이니까 또 4로 뽑아낼 수가 있죠. 그러면 B, 2B, 4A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네요. B, 2B, 4A. 여러분들 기지개 한번 펴고 나머지 두 문제 하고 잠깐 쉬었다가 2단원에서 만날게요. 자, 상용로그표를 이용해서 0.7582 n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뒤에 보아주면 0.7582가 될 수 있는 게 얼마냐고 했더니 5.73에서 0.7582가 나왔던 거죠. 얘는 5.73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어요. 다음에 얘는 소수점 뒤에 자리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가 있고, 얘는 상용로그를 해서 10의 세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 얘는 5.73이니까 진수끼리 곱으로 해서 1732 이 된다. 왜냐면 공 3개를 뒤로 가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 15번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얘는 소수점 뒤로 두 개 간 거잖아요.
이렇게 쪼갤 수가 있겠죠. 왜냐면 뒤로 이렇게 두 칸 간 셈이니까 얘가 0.67499, 얘는 로그 10의 제곱이기 때문에 더하기 0.6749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자, 얘는 음수가 나온 거를 좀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했는데요. 얘를 가만 보면 양수로 여기 소수 부분을 양수로 만들어 주려면 9, 4, 7, 0.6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고 얘는 로그 4.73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100분의 1이고 소수점으로 앞으로 두 칸 가는 거니까 0.47, 0.0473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답은 0, 2.67499, 0.0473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를 적을 때 이렇게 번호를 적어서 답으로 써줘야 선생님이 체크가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아까 했던 부분도 여기 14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정리해가지고 우리 5단원 같이 해서 수행평가 이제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있다가 2단원에서 만나요.